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최고의 뉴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코로나십구와 씨름하고 있는 송가인은 김다현에 대한 진실을 공개했다. 송가인의 소속사인 포켓돌 스튜디오 측에 따르면 송가인이 지난 이십팔 일 몸이 좋지 않아 병원을 찾아 검진을 진행하였고 그 결과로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송가인 측은 현재까지 건강에 이상은 없다면서 코로나십구에서 회복되는 대로 곧바로 활동을 이어갈 것이라고 말했다. 송가인은 구월 방송 예정인 제이티비씨 풍류대장 힙한 소리꾼의 심사위원으로 출연할 예정이었다. 제이티비씨 측은 이 주 전에 녹화가 이뤄져 일정상에는 문제가 없다고 밝혔다. 송가인은 최근 김다현에 대한 사실을 공개했으며 다음은 김다현 씨에 대한 송가인의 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다현은 최근 영암 아리랑을 부르며 송가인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김다현 양의 이 노래를 들으면서 송가인은 김다현 양을 많이 칭찬했다. 송가인은 김다현 양이 나보다 이 노래를 훨씬 더 잘 불렀다며 김다현 양은 정말 대한민국 국악 천재이라며 열세 살 소녀인 김다현 양의 노래 실력에 대한 정말 놀랐다고 말했으며 송가인도 김다현 양이 앞으로 큰 성공을 거둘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송가인은 김다현 양 가수의 노래를 듣다 보니 그냥 지나칠 수가 없다. 홀린 듯이 몇 번을 들어도 열두 살 소녀의 감성이 아닌 것 같다며 다현 양은 타고난 천재가 확실합니다. 미래 대한민국을 빛낼 보석 같은 사람이라며 김다현 양이 나보다 더 큰 성공을 거둘 것으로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송가인은 김다현의 영암 아리랑에 대해서도 평가했다. 송가인은 노래 마지막 부분에서 몸을 흔들면서 모든 몸의 마지막 남은 에너지와 혼을 다하여 쏟아내는 모습에 희열과 카타르시스를 느낀다며 시청자는 저런 모습을 보고 싶어하는 것이라며 그런 면에서 김다현이 높이 평가되고 최고의 소리꾼이라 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송가인도 김다현 양은 고음 부분을 진성으로 몰아 불러제끼니 다른 가수들의 가성으로 부른 부분과의 차이는 진성과 가성의 차이와 진정성이 분명히 김다현 양에게 장점이라고 덧붙였다. 또한 어쩜 이토록 노래 잘 부르는 가수는 본 적 없다. 무대 장악력과 표정에서 테크닉이 이토록 감성과 노래가 절묘하게 맞아요. 장단과 가사 전달력이 깨끗하고 어리지만 성인 못지않은 가창력이 고음 샤우팅은 끝입니다. 김다현 작은 거인을 왜 국악트롯 천재라고 하는지 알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송가인은 티비조선과 등돌린 진짜 이유. 송가인과 티비조선의 불화에 대한 진실이 밝혀졌다. 티비에서 오디션 프로그램 보고 있으면 다들 어디 숨어있다 나왔다 싶을 만큼 노래 잘하고 끼 많은 사람들이 많은데 아이돌, 발라드, 힙합 가수 오디션을 넘어 트롯 열풍을 불러온 프로그램이 티비조선의 미스트롯일 거예요. 미스트롯이 방송되면서 꼬맹이들도 트롯 열풍에 들썩이고 있으니까요. 그러고 보니 미스트롯에서 송가인이 우승하고 난 후에 아내의 맛까지 나오는 모습을 보고 별별 방송에 다 나오는구나 싶었는데 최근에는 아예 흔적조차 찾아볼 수 없을 만큼 티비조선에서 송가인이 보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궁금증이 생겼어요. 송가인 티비조선 안 보이는 이유. 송가인이라고 검색만 해도 티비조선이 연관검으로 나올 만큼 따라 붙어있음에도 불구하고 티비조선 프로그램 어디에도 송가인은 안 보이더라고요. 송가인 티비조선 불화설이 있길래 읽어봤어요. 티비조선과 송가인의 갈라진 관계는 언제부터였을까? 처음 둘의 관계가 삐걱대기 시작한 것은 이천십구 년 오월 미스트롯에서 송가인이 우승하고 난 뒤부터였다. 티비조선은 송가인의 인기를 자사 프로그램에 적극적으로 활용하고자 했다. 아내의 맛봉 따러 가세 등 티비조선 프로그램에 송가인을 출연시켰다. 하지만 얼마 안 가 송가인은 티비조선의 두 프로그램에서 동시에 하차한다. 일 회분 촬영에 열 시간 이상씩 걸리는 일정 등이 송가인에게 급격한 피로로 쌓였고 그 때문에 건강상의 문제로 송가인 측이 제작진의 하차를 요청했다는 게 공식적인 설명이었다. 하지만 이게 시작이었다. 진짜 갈등은 송가인의 콘서트 중계 건으로 표면화됐다. 송가인 측 소속사인 포켓돌 스튜디오는 티비조선을 통해 송가인 콘서트가 구십 분 특집쇼로 방송된다고 밝혔지만 티비조선은 확정된 사항이 아니다라고 선을 그었고 결국 콘서트는 엠비씨에서 단독 중계했다. 수익금 배분 문제도 터졌다. 우승 후 포켓돌 스튜디오와 계약한 송가인은 한 번 행사를 뛸 때마다 이천만 원을 받을 정도로 러브콜이 폭주했다. 하지만 이 중 이십오 퍼센트는 티비조선이 가져가는 구조의 계약을 했다는 사실이 더팩트 보도로 알려졌다. 이와 관련하여 슈스케 같은 각종 오디션 프로그램 보면 오디션 중에는 출연자들이 이슈화되고 인지도도 많이 쌓여가지만 오디션 끝나면 초광속으로 잊혀져 갔었는데 그래도 송가인은 T조에서 엄청 밀어준 덕분인지 우승 후 초반에는 엄청 잘 나갔는데 지금은 모르겠다. 좋은 관계로 유지됐었다면 임영웅이랑 같이 프로그램 몇 편 더 하고 있을지도. T조가 이십오 퍼센트 가져가서 도둑놈 소리를 들을 수도 있는데 장기적으로 보면 둘 다 윈윈하는 게 아닐까? 그래서 아마도 진짜 이유는 다른 문제일 것이다.
앞서 언급한 사례는 소속사와 티비조선과의 갈등에서 드러난 단편적인 사례라는 설명이다. 송가인의 매니지먼트를 맡고 있는 김광수 엠비케이 엔터테인먼트 대표와 TV조선 간 불화가 결국 궁극적으로 티비조선에서 송가인을 볼 수 없게 만든 갈등의 본질이라는 설명이다. 내용을 잘 아는 방송업계 관계자는 티비조선과 김광수 대표는 트로트 열풍을 만든 장본인이다. 헌데 그 성과로 볼 수 있는 송가인이라는 스타를 활용하는 데는 서로 입장 차이를 보였다며 결국 갈등 끝에 티비조선은 트로트 열풍을 열었다는 성과만, 김광수 대표는 송가인이라는 스타만 확보한 셈이라고 평가했다. 티비조선은 미스트롯 론칭 당시 엠비케이 엔터테인먼트와 포켓돌 스튜디오 등에서 투자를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 포켓돌 스튜디오는 엠비케이 김광수 대표가 운영하는 자회사다. 프로그램이 대박 났을 때만 해도 둘의 관계는 나쁘지 않았다. 하지만 김광수 대표가 외주 제작사 대표에서 송가인과 홍자, 정다경 등 미스트롯 인기 열풍의 주인공들과 대거 매니지먼트 계약을 체결하면서 관계가 틀어지기 시작했다. 송가인을 공중파 등 타 방송에 출연시키고 행사를 잡으려는 소속사와 티비조선 중심으로 스케줄을 짤 것을 요구하는 방송사가 서로 입장이 엇갈렸다. 트로트 열풍이 시작되면서 티비조선은 송가인을 자사 예능 프로그램에 집중적으로 출연시키고자 했고, 한 번에 수천만 원을 받을 수 있는 행사를 중심으로 일정을 잡아 최대한 수익을 내려 했던 김광수 대표와 입장이 서로 달랐다는 얘기다. 또한 티비조선의 아내이마 프로그램에 출연 중이던 송가인과 송가인의 아버지. 방송 자막으로 송가인의 아버지를 전라디언이라고 일베용어 지역차별적인 심한 모욕적인 단어를 썼습니다. 이것을 계기로 송가인과 티비조선의 불화가 결정타가 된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